밤 10시 운동하는 회원님들 지금 운동 대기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고강도 다이어트 짐. 자, 우리 헤드코치입니다. 한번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예. 자, 운동하러 가보겠습니다. 야간 운동입니다, 오늘은. 여기가 저희가 운동하는 복도. 저 안에가 운동하는 장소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재운동TV의 안주인 아재입니다. 오늘도 힘차게 운동 시작해 보겠습니다. 케틀벨스윙 15개입니다. 월볼샷 14개입니다. 오늘 운동이 케틀벨과 월볼을 도구로 쓰고 있네요. 다음은 버피 8개. 이렇게 한 세트입니다. 1라운드죠. 이 종목을 매 2분마다 수행해야 합니다. 케틀벨스윙 15개, 월볼샷 14개, 버피 8개를 2분 안에 수행해야 하고, 그 다음에 30초 휴식. 처음에는 30초 휴식, 두 번째 30초 휴식, 갈수록 1분, 1분 30초, 2분 이렇게 휴식 시간은 늘어납니다. 다시 2분 시작이죠. 케틀벨스윙 15개, 월볼샷 14개, 버피 8개를 2분 안에 해야 합니다. 만약에 2분 안에 못하면은 미션 실패입니다. 무조건 2분 안에 이 동작을 끝내야 합니다. 시간이 그렇게 여유롭지는 않습니다. 빨리 하는 사람들은 1분 30초대, 조금 느리다 싶으면은 1분 50초대. 그래도 2분 안에는 다 들어오죠. 자, 3초 휴식. 2분 안에 수행 못하면은 미션 실패. 과연 오늘 28분 운동인데요. 과연 미션 성공할 수 있을지 지켜봐 주시죠.
다시 2분 시작. 케틀벨, wall ball, 버피 들어갑니다. 제 케틀벨은 지금 14kg로 하고 있습니다. Wall ball은 4.5kg. 제 몸에 비해서는 딱 적당하다고 생각하는데 모르겠습니다. 보는 관점이 다 틀리다 보니까. 버피 8개. 버피가 제일 만만한 종목 같아요. 저는 무게 치는 것을 싫어하기 때문에 맨몸 운동을 상대적으로 더 선호합니다. 자, 다시 이번엔 세 번째 휴식 시간 1분 휴식이죠. 중간 편집했습니다. 자, 어머 어머 어머, 케틀벨 14에서 16으로 코치님이 또 체인지 해주네요. 너무 가볍다고 생각했을까요? 헛 웃음만 나오네요. 16. 일단 도전해 보겠습니다. 케틀벨 16으로 아메리칸 스윙. 자, 15개 힘차게 가고 있네요. 케틀벨 제가 취약 종목인데? 어라? 되는데요? 하하하. 이날따라 컨디션 좋아 보이는데. 어머 어머 어머, 뭡니까? 케틀벨 또 한번 change. 16kg에서 18kg으로 2kg 또 증량했습니다. 코치님이 이게 왜 저한테 이렇게 시련을 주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1분 휴식. 최대한 편한 자세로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다시 바뀐 케틀벨로 18kg 도전 가보겠습니다. 힘차게. 18kg는 처음입니다. 제가 운동 시작한 지 한 1년 정도 됐는데, 어라? 이것도 되네? 신기하죠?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코치님 너무한 거 아닙니까? 18에서 24로 엄청 뛰었습니다. 18kg도 간신히 했는데 24kg 케틀벨 할 수 있을까요? 일단 뻗었습니다. 24kg 보이시죠? 이건 너무한 거 아닙니까? 지금까지 모르고 있습니다. 저는 바뀐지도 모르고 누워서 보니까 뭐지? 신기하죠? 옆에 24kg 이건 너무 아닌데 코치님에게 어필하고 있습니다. 또 바꿉니다. 24에서 코치님도 너무하다 싶었는지 20kg으로 또 체인지. 오늘은 저에게 케틀벨 순환 시대인 듯 아, 오늘 케틀벨 처음에 14로 했다가 16 했다가 18 했다가 24 갖다 놓는데 다시 20으로 일단 도전해 보겠습니다. 20kg. 와, 무게가 상당합니다. 코치님이 엉덩이로 더 쳐라고 지도해주고 있습니다. 아, 제가 봐도 자세가 좀 엉망이고 너무 무거웠어요. 이건 못해. 너무 무거워. 하지만 코치님이 잡아준다고 계속 하라는데요. 아, 20kg을 들 줄이야. 또 15개를. 와, 이건 무리예요, 무리. <laughs> 여기서 시간 다 잡아먹습니다. 그래도 미션 성공을 위하여. 아, 2분 내에 끝내야 되는데 너무 시간을 잡아먹었어요. 아, 이제 지쳤어요. 아, 그래도 시간 없다며 다그치는 코치님, 월볼샷과 버피 빨리빨리 가야 되겠죠. 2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빠른 시간 내에. 자, 월볼 끝나고 버피 악으로 깡으로 버티고 있습니다. 아, 시간이 거의 2분 다 돼서 들어왔네요. 오늘도 미션 성공! 수고하셨습니다.